언더스나 하나 더. 크창 탔어. 로게로 다 들어갔어. 오, 나이스, 대박.
아, 씨발. 이게 존나 빡이야.
일단 다운. 난간 하나 더.
아, 난간 하나 더.
응. 삐파 다운이고 적배 하나 더. 다운이고. 얘가 아까 난간 있던 애 아닌가? 라스트가? 얘가 난간 있던 앤데?
적배, 적배.
적배라고? 허무하다. 차차님 피일이야. 차차님. 스나 하나 더.
너 죽은 거야? 센 죽은 거야?
애쇼 죽은 거야, 애쇼.
센이야?
어. 애쇼 하나 패스. 필 하나 다운이고 애쇼 하나 더. 박스. 박스 빼고 하나 더. 둘. 애쇼 둘. 하나 다운이고 하나 더. 빠지고.
너무 좋은데?
애쇼 하나? 하나 다운이고.
야, 이거 센 1터포 까지 마봐. 까니까 계속 폭 낭비된다.
백방에서
센스는 없다.
잠깐만. 바로 하나 깔게.
책방 단발 샷건 다운.
나이스.
책방 하나 더. 책방 하나 더.
쌤 밀게, 쌤 밀게, 쌤 밀어야 돼 이거.
책방 하나 더 다운. 다운.
라스트, 야, 얘 B쪽이야, 얘 B쪽이야.
A 먹었어.
적배 먹어놨어. 천천히 해도 되고 설해도 돼.
A 무적설.
무적설 좀.
무조건 센 계단이야. 뭐야? 피설 때네. 아직도 피설 때.
설대 안에. 설대 안에 있다.
잡아, 잡아.
이거 영혼의 맞다이 좀.
씨발려라.
<laughs>
와, 나한테 안 죽으려고 폭 만난대.
설치 좀 힘내봐. 쟤 형한테 안 죽어.
하나 잡았다.
바바라 퇴근시켜줬다.
아, 영주 형 뭐해?
야, 우리 야시 안 열어?
천천히 열게.
야,
야, 트럭 다운, 트럭 다운, 트럭 다운!
야시해, 야시해.
건물 뒤 하나! 트럭, 트럭, 트럭 뒤, 트럭 뒤, 트럭 뒤.
야, 언더스나까지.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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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럭 뒤 다운, 트럭 뒤 다운.
야, 라커 뛰었다, 라커 뛰었다, 라커 뛰었다.
이게
야, 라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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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커. 야, 라커.
반지야. 당구의 반지야, 당구의 반지야. 반지야 다운이야?
아니, 아니,
나이스, 얘 당구에, 당구에, 당구. 당구 그대로, 당구 그대로.
방금 왔다.
아, 씨발. 핑 개, 개 족같은 새끼 쫓겨나.
어디?
벙커 피클리어 나온 거 스나 다운.
삥삥삥삥.
아, 맞다. 단단한 파워 제가 삥 까는 애다. 컨디 깠어? 컨디 폭 맞은 거 없고. 전진?
전진. 빠졌다, 빠졌다.
컨디. 컨디 하나. 컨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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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디. 컨디 스나 다운. 일자.
얘 몰라, 얘 몰라.
돌 수도 있다, 돌 수도 있다, 이거.
1문.
1문, 1문.
나이스.
설대 빼꼼으로 본다 이거. 설대 안에 빼꼼으로 본다 이거. 기다려봐. 설대 있다. 설대 다운. 쌍문 질러 될 것 같아?
에롱 잡아주세요.
에롱 잡아줄게. 다운, 다운, 다운.
내가 잘못했다.
베이스 쪽 안, 베이스 붙는다. 베이스 붙는다, 아래.
적배, 적배, 적배.
적배 잡은 거야? 아래? 다운.
나이스.
Good. 삐기고 아래 하나 있어요. 하나. 센모래 다운.
나이스.
여기 빨리 정리하자. 센터 빨리 정리하자. 하나, 둘, 셋. 둘, 둘. 기둥 뒤 둘. 멀리하고 앞에. 스타필.
울베, 울베 올 거야.
하나 설대 안에. 다운. 울베, 센 뒤 다운. 사실상 시계 밀자. 시계 밀어야 돼. 시계 밀어야 돼. 삐롱 못 열어. 잡아야 돼. 가자. 롱으로 밀자. 롱으로 밀자. 그냥 쭉 가자. 롱으로.
열고 있는 거 조심. 어플일 거 조심.
다운이다. B 가자. 하나 더.
둘, 하나 더. 센터로 간다.
B로 가자, B로 가자, B로 가자, B로 가자.
이러면 B 아니야?
아마도 죽었을 거야.
어, 돌았어, 돌았어. B로 가자, B로 가자.
적배 막아놓지, 던지네.
설 이쁘게 해놓을게.
하고 형도 빠져.
어, 나 빠질 거야. 나이스.
야, 베네삼 둘이야. 베네삼 둘. 베네삼 둘이야.
베네사 둘 확인.
30에 80.
아, A로 있었다 방금. 왼쪽 왼쪽.
와, 나 좀
A 개구 A 개구 A 개구. P80에 P30. 라플에 P30. 2단 하는 거 아니야 이거?
지나갔다.
왔다. 이거 2단 하려는 거 같은데?
나이스 이거?
수고했어요.
아, 근데 이거 진짜 나 브리핑 개 잘했다. 인정?